6승 2패, 6승 2패. 조금만 더 다듬으면 10승 0패 가능한 덱 같네요. 제가 유일하게 포기해 스스 덱보다 100배 좋은 것 같아요. 아니에요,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어떻게 하는지. 또 아이셈이야? 뭐 아리셈 오늘 잔치해? 아리셈 오늘 왜 이래? 나한테. 여러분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이렇게 해놓고요. 이걸 여기에 쓰면 어떻게 돼요? 하면은 그 맛 터지나? 그러면서 미자리가 다시 넘어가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보이시나요, 여러분? 근데 드로우 절대 못하게 하고. 근데 하필 니다벨리스에 짜증나. 니다벨리스만 아니었으면 이겼는데. 인정하시죠? 이거 솔직히 인정해야 돼요. 니다벨리스 상대 영원히 드로우 못하고 있었거든요. 인천이 뺐어. 너 여기 다코코 나오면 니 죽었다 진짜. 이겼는데요? 상대 손패가 없거든요. 여러분 이게 보이시나요? 미저리로 하즈캐리하는 이 모습 보이나요? 여러분 이게 미저리입니다. 이게 바로 미저리입니다. 6승 2패, 6승 2패. 조금만 더 다듬으면 10승 0패 가능한 덱 같네요. 제가 유일하게 포기해 스스 덱보다 100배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에 스스를 쓰고 미저리를 써서 미저리가 너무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앞에 스스를 쓰고 <laughs> 조금을 더 더듬으면 미저리 빼고 저 사람들이 위험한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알고 계시죠 다들? 데스의 영역? 데스의 영역? 데스의 영역? 야, 이겼죠? 이지에 발판은 이겼어요. 여기 매직? 여기 흑고 날라오고 그냥 망하는데요. 오, 살았다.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쫄지 말고. 보이십니까? 웬 디트요? 웬 디트죠? 아, 이거 날려보내고 싶은데. 상대한테. 아, 날려보내고 싶은데. 맨 마지막 때 탁 날리면 좋은데. 하... 날리지 말죠, 그냥.
응, 막았죠? 왠지 나올 것 같았거든. 바보야. 여러분 이렇게 이기면 됩니다. 이거는 미저리 때문에 이긴 거 맞죠? 뭐라고요? 데스몬드 파일럿. 그래 맞지? 아니 이 정도는 생각할 수 있잖아. <clears throat> 이 정도는 생각할 수 있잖아. 소신발언 그냥 호크여도 이긴다. 웃기고 있네 진짜. 여러분 빨리 파가세요. 7승 2패. <clears throat> 한 판만 더 이기면 승률 90. 여러분 이런 데 어디 없습니다. 아 진짜 공격력 2짜리 주네. 콩 콩 콩 콩. 너무 좋아. 콩 콩 콩 콩. 매봐. 콩 콩 콩 콩. 온라인 없어. 짝수가 미안. 없어. 짝수가 미안. 이걸 두 개 봤는데 두 개 못 쓴다 이거. 한 개밖에 못 써. 그러면 이렇게 하자. 아닌데. 그럼 이걸 파괴를 시키면 요 금화가 또 여기로 또 파괴시키자. <clears throat> 보여드릴게요. 미저리. 우리의 미저리. 한 번밖에 파괴 안 됐죠. 미저리 때문에. 여러분 지금 미저리의 기적을 보고 계십니다. 잘 날아줘. 잘 불러줘. 맞죠? 네, 끝났어요. 벌써. 잘 가라. 잘 가라. <clears throat> 여러분 이게 미저리예요. 어떻습니까 미저리? 안 되죠. 해봤자 20딜밖에 안 되죠. 24딜 올라갔죠.